안녕하십니까, 한슬기 교수입니다. 질문이 많아요, 이게. 그래서 길이-장력관계. 그러니까 이거는 곧 언제가 최적의 장력을 만들 수 있는 각도, 모양, 뭐라고 할까요? 각도라고 할까요? 각도의 조합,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이게 언제이냐 얘기하는 거고요. 힘줄 작용은 여기도 같이 움직이네? 이런 개념이고요. 수동불충분은 짧아진 놈이 더 짧아지기 어렵다. 이게 이제 수동불충분이고, 능동불충분은 어이구야, 반대로 썼네요. 수동불충분은 길어진 놈이 더 길어지기 어렵다 고요. 능동불충분은 짧아진 놈이 더 짧아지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림을 한번 이해해 볼까요? 먼저 근육을 하나 그려볼까요? 뼈, 근육이 아니라 뼈, 이게 뼈고요. 짧아진 쪽, 그러니까 짧아진 쪽, 요 안에 있는 근육이 이게 다관절이었다. 이렇게 되면 근육이, 근데 실제 근육이 딱딱 꺾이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물론 지지대가 있겠지만, 짧아진 놈이 더 짧아지기 어렵다. 이게 뭐죠? 이게 능동불충분이죠. 그럼 능동불충분과 반대되는 면에서 뭔 일이 일어날까요? 이렇게 되겠죠. 늘어나고 또 늘어났죠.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수동불충분이 되겠죠. 이 됩니다. 자, 이제는 이거를 좀 관절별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관절이었잖아요. 근데 일단 두 개만 그릴게요. 뼈를 탁, 탁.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 있을 거예요. 있을 건데 아직 안 그린 거예요. 자, 그래서 근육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지나가는데 여기도 지나가겠죠. 근데 이미 안쪽에서 뭐예요? 여기서 짧아졌죠. 짧아요. 더욱이나 이건 능동수축에 의해서, 능동적인 수축에 의해 짧아졌어요. 이미 짧아졌는데 관절을 구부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를 구부리려고 하니까 여기서 또 짧아져야 되는 거죠. 여기가. 그죠? 그래서 이게 힘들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결국 여기를 짧게 만들고 싶어. 얘를 이렇게 이 각도를 짧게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를 짧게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여기가 짧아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펴줘야 됩니다.
능동 불충분에 안 빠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는 이런 상태였다면, 뼈가 이런 상태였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 근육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짧아졌죠? 여기서도 짧아졌죠? 그 능동불충분이 되고요. 자, 여기서는 근육이 여기선 늘어났네요? 여기선 짧아졌죠? 그러니까 여기를 짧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늘렸기 때문에 여기가 잘 짧아질 수 있겠죠? 최적의 길이-장력 관계의 각도의 조합은 무엇인가? 한쪽을 짧게 만들기 위해서 다른 쪽이 늘어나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길이-장력 관계죠. 하나 또 있어요. 내가 이렇게 늘렸단 말이야. 그럼 얘가 늘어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쪽으로 당겨지는 힘이 있는 거죠. 맞습니까? 당겨지는 힘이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렇게 당겨졌는데 얘 혼자 이렇게 갈 리도 없고 이렇게 갈 리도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쪽으로 당겨줘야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는 이렇게 돼 있던 놈이 이렇게 당겨지는 거잖아요. 근육이 그런 거잖아, 모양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여기 있지 못하고 이쪽으로 당겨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 여기 짧아졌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짧아지게 됩니다. 그럼 근육만 짧아져요? 아니죠. 결국 뭐예요? 얘를 데리고 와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방금 얘기한 거. 이건 힘줄 작용이 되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어디라고요? 손목과 손가락이죠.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핀 상태로 손목을 들면 손가락이 어떻게 돼요? 구부러지는 걸 알 수 있죠. 손목을 중립 위치에 있다가 구부리면, 이게 굽힘하면 손가락이 펴지고, 손목을 펴면 손가락이 구부러지는, 굽힘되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힘줄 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손목을 폈을 때 손가락이 구부리기 좋은 상태가 됐고, 그래서 잘 구부렸어. 길이-장력 관계 덕분에 최적의 각도라서. 이렇게 관련성이 있는 거죠. 그죠? 또 한편으로 얘기하면 얘가 굽힘돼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굽히기가 어려운 거 우리가 능동불충분이라 하죠. 물론 반대로 여기가 굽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굽힘이 약해지는 것도 능동불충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면 한쪽 관절은 펴고 한쪽 관절은 구부리고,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여기를 펴고 여기를 굽혀도 돼. 어떻게 일어나는 걸 막으려고? 능동불충분에 빠지는 걸 막으려고요. 근데 반대편에서 늘어나고 있던 놈은 똑같다 개념이. 여기서 늘어났던 놈이 또 늘어나니까 수동불충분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늘어났던 놈이 더 늘어나지 않도록 여긴 펴주면 되는 거죠. 반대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선 늘어났으니까 아, 여기선 펴주면 되겠네, 이러면 된다고. 그럼 수동불충분에 안 빠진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적의 각도를 만드는 길이-장력 관계를 고려해야 되는 건 뭐예요? 한쪽이 다른 쪽하고 다르게 움직이면 됩니다. 다른 쪽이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그죠? 연결되어 있는 쪽이 하나가 굽힘했으면 연결된 다른 쪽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손목이다. 그럼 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팔꿈치다. 그럼 뭐 손목은, 어깨다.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근데 존재 조건이 있죠. 방금 얘기했던 두 개 관절을 다 지나는 근육에만 해당이 되는 내용이겠죠. 능동불충분, 길이-장력관계, 힘줄관계, 수동불충분이 이게 딱 구별해서 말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어려운 거고요. 연결돼 있죠. 보시다시피 힘줄작용, 길이-장력관계, 능동불충분, 수동불충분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내용이 있고요. 용어의 정의를 내리자면 보다시피 길이-장력관계는 그래서 최적의 장력을 만들 수 있는 각도의 조합은 무엇인가? 굽힘을 잘하기 위해서는 연결되어 있는 다른 관절을 펴줘라. 폄을 잘하기 위해서는 연결되어 있는 다른 관절을 굽혀줘라. 힘줄작용은 한쪽에 폄을 했더니 연결되어 있던 관절이 굽힘이 됐다. 그죠? 그리고 굽힘을 했더니 연결되어 있던 관절이 펴졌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힘을 들이지 않고도요. 뭐 근데 힘 얘기하면 또 복잡해지니까. 그죠? 수동불충분은 늘어난 것이 더 늘어나기 어렵다. 능동불충분은 짧아진 것이 더 짧아지기 어렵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요거를 좀 잘 이해하면 좋겠네요.